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코멧 리빙박스 66L은 대용량으로 수납이 용이하고 투명 디자인 덕분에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튼튼한 품질과 편리한 이동 기능으로 가성비도 뛰어납니다. 4위입니다. 가쯔 멀티블럭 리빙박스는 공간 활용과 내구성에서 뛰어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집안 정리에 적합합니다. 다양한 용량과 반투명 기능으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코멧 홈 리빙박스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정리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튼튼한 플라스틱 재질로 여러 용도로 사용 가능하며 라벨링으로 찾기 쉽게 정리해줄 수 있습니다. 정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코멧 리빙박스 66L는 대용량으로 활용도가 높고 투명 디자인으로 내용물 확인이 쉬워 정리에 최적입니다. 튼튼한 구조와 저렴한 가격, 이동 편리성까지 갖춰 만족도를 높입니다. 1위입니다. 코멧 홈 대용량 프리미엄 와이어 리빙박스는 넉넉한 수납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 정리에 최적입니다. 방수 코팅과 통풍 구조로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